파프리카 먹으면 막 리포터들 막 먹고 와 달다 안 달아.
아, 그건 맞아.
자, 오늘 저희가 할 거는 그 이상형 월드컵 아세요?
너무 오래된 얘기야, 이거?
옛날에 한 거 아이가?
아, 이상형 월드컵. 근데 요새 또 이 이상형 월드컵이 옛날에 뭐 여자, 남자, 연예인.
그 페이스북이 원래 그런 거 하려다 만들었잖아.
아, 진짜요?
그래. 그 영화 페이스북 봐봐라.
문화생활 좀 해줘봐.
소셜 네트워크.
영화 제목이 막 그저 그거거든.
그렇죠, 그렇죠. 영화 내용은 알지만 제목은 잘 모르시는.
아,
<laughs> 이제 이상형 월드컵이 주제가 다양해졌더라고요.
내 이상형 와이프야.
아, 이상형 와이프다.
그래.
아, 좋습니다.
월드컵이 뭐 많이 하네.
네.
네.
<laughs> 축제입니다, 요새. 아, 싫어하는 채소 월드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대중적으로 얼마나 호불호가 나뉠지. 아, 먼저 첫 번째, 마늘, 배추.
아,
마늘.
그래, 나도 마늘. 난 배추를 좋아하니까.
아, 사람들이 이게 약간 생걸로 기준으로 했을 때는 마늘이지 않을까 고르신 분.
이거 월드컵 좀 잘못됐네.
왜요?
이거는 싫어할 수가 없어.
아, 싫어할 수가 없다. 아, 싫어하는 사람도 있잖아.
싫어한다고 안 먹을 거야?
그분 참가하지 마.
아, 그런 건 아니지.
이씨.
<laughs> 아니, 잠깐.
뭐.
자, 그럼 마늘로 선택하겠습니다.
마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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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늘.
마늘. 자, 마늘. 그 다음, 시금치 브로콜리.
아, 브로콜리.
에,
네.
난 시금치를 좋아하기 때문에.
둘 중에 시금치 싫어요. 시금치는 이에 껴.
아. <laughs> 네.
얼마 전에 시금치 나 캤거든.
오케이.
네.
시금치로 가자.
아니야, 난 싫어하는 거래. 싫어하는 거래야.
아, 나 누를 뻔했잖아요.
와,
왜 시금치라고 생각하세요?
아, 이에 낀다니까?
아, 예. 왜 브로콜리 왜 싫어하는?
시금치 얼마 안 돼. 아니, 시금치보다는 덜 좋아한다.
아, 그러면 싫어하는 이유가 명확한 시금치로 선택을 하죠. 아, 싫어하는 이유가 명확하신 게, 아, 명확하게.
명확한 이유를 대야지.
무랑 부추.
아, 왜 얼음 너 이래.
부추. 부추, 부추.
왜 부추?
이에 낀다.
<laughs> 아, 부추.
나도 부추. 왜 그러냐면 우리 부추 농사 망했잖아.
아, 부추. <laughs> 가지상추인데 뭐 명확해졌죠?
가지 싫어해요.
나는 상추 갈게.
<laughs> 예.
아까 야가 그 시금치 하자 했잖아.
네.
조용해요. 우리 지금 우리 상추 농사짓는데 상추 싫어하면 됩니까
내 따로 주자.
아, 우리 상추 농사 지금.
지금? 아, 사람이 진짜.
아, <laughs> 아, 양배추랑 쑥.
뭐라고? 아, 쑥 싫어요.
양배추는 근데 많이 안 먹었어.
예.
그 쑥을 오히려 더 많이 먹었지.
네.
난 양배추 갈게.
양배추로?
아,
네가 아까 싫어하는 거 했잖아. 그럼 내 걸로 가자.
쑥 싫어요. 또 쑥도 이에 껴요.
내 걸로 가.
이거 봐봐라.
아,
써.
아.
저건 달아.
니 단 거 좋아하잖아.
아, 지금 쑥.
그러니까 싫어하는 거 쑥이잖아.
<laughs>
아, 오이 파프리카. 아, 근데 이 오이를 싫어하는 사람들도 꽤 많아요.
사람들이.
나는 파프리카 싫어해요.
이건 나도 파프리카 오이 정말 좋아하거든.
아, 오이 좋아하기 때문에. 자, 고추 당근.
아, 이거는 뭐 고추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당근은 가야지.
네.
아, 이거는 또 우리 가기장하고 프로 국밥으로서
아,
우리 고추 없으면 안 된다.
국밥 먹을 때 국밥보다 고추를 더 많이 먹잖아.
국밥 양파 깻잎.
나 깻잎 좋아하는데.
아, 나 양파 싫어.
나 깻잎 좋아해.
깻잎 좋아한다. 그럼 양파 싫다. 아, 알겠습니다.
<laughs> 아,
싫어한다라기보다는 양파보다는 깻잎을 상대적으로 더 좋아하는.
우리 성희.
자, 이제 8강입니다.
야, 이거
당근 파프리카.
당근 가자.
파프리카 싫어.
왜?
이유가 뭔가요?
인공적인 맛이 너무 많이 나.
인공.
파프리카 먹으면 막 리포터들이 막 먹고 와 달다. 안 달아.
아, 그건 맞아.
나도 공감.
그 파프리카는
파프리카 안 달다.
맛으로 먹는 게 아니야.
아, 마늘 쑥.
이빨 끼면 이거 하겠네.
이게 껴 저거. 쑥 별로야.
야!
근데 이게 진짜 쑥과 마늘은 그거 아닙니까?
당근 신한데.
그 당근신화에 <laughs> 어쩌다 보니까 이 둘이 붙었네요.
아, 둘 다 하네.
<laughs> 두 분, 자, 뭘로?
아, 나 마늘 좋은데.
마늘 좋으니까 쑥 싫은 거네. 그러면 쑥 싫어.
마늘 좋아.
쑥 싫어.
자, 양파 시금치.
시금치 싫어.
이게 끼기 때문에. 가지 부추. 와.
와!
설정 가져가야지.
아, 나 가지 싫어.
자, 4강전. 자, 파프리카 쑥.
야, 이거 고민된다. 파프리카.
파프리카 가자, 파프리카.
아, 파프리카. <laughs> 달지 않기 때문에.
아, 파프리카 가자.
안 달아.
아, 가지랑 시금치.
이빨 낀다며. 이빨 낀다며. 이빨 낀다며! 이거 안 껴!
그래도 가지가 싫어. 그래도 가지가 싫어.
그래서 가지가신다. 자, 이제 결승전. 어쩌다 보니 이에 끼는 거는 다 떨어지고 <laughs> 파프리카랑 가지가 나왔습니다.
그러니까
이거 대중적으로도 약간 파프리카 가지가 호불호가 조금 나뉘는 채소잖아요.
파프리카 싫어.
가지는 우리가 농사를 지었잖아. 좋아할 수밖에 없어.
좋아할 수밖에 없어요.
파프리카 농사 짓는데 다 망했어.
파프리카 저거는 피망의 그 약간 변종 가지가 남자한테 좋을 것 같아.
예, 저거는요. 변종. 아, 뭘 남자기 싫어요.
봐봐라.
아, 뭘 봐. 아, 그러면 싫어하는 채소 파프리카로?
아, 파프리카로 가야 되겠네.
파프리카 갑시다.
좋습니다.
아, 이거.